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7월 27일, 오늘 뭐 사지 영상입니다. 일단 미국 증시 체크를 해볼 텐데요. 일단 미국 다우산업은 0.42% 하락 중에 있고, 나스닥 종합지수가 조금, 하락폭이 좀 있어요. 마이너스 1.72% 하락 중에 있고요. S&P 500은 0.88% 하락 마감입니다. 유럽장도 좀 조정을 좀 받으면서 마감을 했고요. 미국의 좀 월마트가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시간 외로 한 10% 넘게 밀렸었던 것 같은데, 그 영향으로 소비심리 악화가 지금 미국장에서는 반영이 좀 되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소비심리 악화에 의한 하락으로 좀 보여지고, 물론 또 FOMC 회의 앞두고 나서 좀 조정을 좀 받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시장은 또 역시나 갭하락 출발 예상되는데, 일단 관련 테마들이 있으면, 테마주들은 그래도 아침에 시세를 좀 주는 편이니까, 일단 급등이 좀 나올 만한 종목들 한번 뉴스를 좀 뽑아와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뉴스를 먼저 좀 읽어드리고 나서 종목들 좀 보도록 할게요. 현대차, 수소 동맹을 맺었다. 호주와 동맹을 맺었고, 뉴사우스 웨일즈 주 정부로부터 러브콜을 좀 받았는데 3조 원 정도의 인센티브를 제안받았다. 그래서 수소 관련주 쪽을 좀 보실 수 있고요. 일단 유니크와 일진다이아, 그리고 일진다이아, 일진 관련주 쪽인 일진홀딩스까지 이렇게 좀 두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한수원, 이집트 엘다바 원전 수주가 임박했다. 그래서 업계에서는 8월 중순 정도 체결될 수 있다라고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장중에 좀 나왔었던 뉴스인데 원전주들이 조금 올라가다 좀 말았거든요. 그래서 한 번 더 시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말씀 좀 드린 거고, 13년 만에 수조 원대 원전 수출 계약이 이루어지는지 그걸 한번 좀 보자, 이런 내용입니다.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. 일단 폴란드나 체코 이쪽이 됐으면 좋겠는데, 지금 국방부 쪽이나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 폴란드에서 우리나라 전차 추가적으로 좀 구매한다, 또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원전하고 방산하고 같이 협업을 해서 진출할 생각이 있나 봅니다. 뭔가 좀 메리트를 주겠죠. 그런 내용으로 기사가 좀 나온 게 있는데, 겹치는 것도 있어서 그냥 지금 구도로만 말씀 좀 드리는 거고요. 이게 확실히 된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일단은 요거 나온 기사로만 좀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. 폴란드 K2 1000대, 그리고 K9 648대, 그리고 FA50 48대 구매한다. 요것도 뭐 내일 좀 아침에 대봐서 기사가 확실하게 좀 나와야 알 것 같아요. 요게 MOU 내용을 좀 기사화한 것 같은데, 좀 정확하게 MOU가 아니고 계약을 좀 수주를 땄다. 이렇게 돼야지 뭔가 좀 이슈가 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 10만 명, 지금 지원금이 좀 줄어든다라고 해서, 요것도 검사 제대로 안 받으신 분들도 많다라고 하고, 싸이, 흠뻑쇼, 싸이 꼭 콘서트가 아니더라도 요즘 뭐 물총 가지고 이런 그 축제 좀 많이 열고 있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확진된 젊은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확진자 수 10만 명, 요거는 일단 치료제 관련주 쪽에서는 오늘 일동제약이 좀 뜬금없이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, 요것도 한번 좀 같이 두고 좀 볼게요. 그래서 수소 관련주 쪽에서는 유니크, 일진 다이아, 그리고 일진 홀딩스까지 좀 보실 수 있는데, 유니크가 시간 외로 좀 올라왔고요. 일단 뭐 7,000원짜리 저항대가 좀 돌파되는지, 아직 좀 7,000원까지는 갭으로 좀 뜬다 하더라도 뭐 바로 돌파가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, 일단 7,000원짜리 돌파 이후에 안착되는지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진 다이아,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2만원대는 지지해주고 있는데 아직 거래량이 크게 좀 증가하지 않았어요. 거래량이 좀 들어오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진홀딩스는 최근에 좀 한번 상승이 좀 나왔다가 오늘 좀 조정을 좀 받았는데, 이 종목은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. 매매 자체가 좀 까다로운 종목이라서 뭐 이렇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일진 머티리얼즈 매각 이슈가 있었을 때 좀 반짝 움직였었거든요. 그리고 원전 쪽에서는 우진, 오르비텍, 한신기계 맨날 보던 그런 종목들이죠. 오늘 전일 특히 BHI가 좀 강세를 좀 보였는데 거래량이 좀 들어오면서 G2파워도 마찬가지로 시세가 좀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. 그래서 시세만 보면은 BHI와 G2파워가 좀 흐름이 좋다. 보성파워텍도 좀 간간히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움직임 변동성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원전 쪽 보신다면은 G2파워와 BHI, 우진도 저는 보셔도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우진 좀 보셔도 될 것 같고, BHI, G2파워 이 정도 한번 보시고요. 내일 아마 좀 가장 핫할 테마가 될 게 지금 폴란드 이쪽 방산 쪽이라고 좀 보는데, 폴란드 K2 전차의 수출 관련해서는 관련주가 현대로템 추세가 좀 계속 살아있고요. 평화산업 역시나 지금 상한가 간 이후에 계속 이 저항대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죠. 그래서 요 두 종목을 일단 주력으로 좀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평화홀딩스는 움직임이 좀 지저분해서 평화산업을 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한국항공우주도 방산주로 좀 엮여서 가고 있고, 빅텍과 스페코, 한일단조, 퍼스텍 요런 좀 다른 좀 뭐 전차 쪽이 아닌 다른 방산주 쪽도 시세가 좀 나올 수 있으니까 뭐 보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저는 뭐 현대오토엠과 평화산업 정도만 노려볼 예정이고요. 코로나 관련주 쪽에서는 일동제약과 일동홀딩스가 좀 급등이 나왔는데, 오늘 뭐 전혀 뉴스가 없었고, 시오노기 관련해서 다시 뭐 임상한다, 뭐 지금 다시 도전한다, 뭐 이런 건 없어요. 근데 수급으로 물려있는 물량이 그냥 수급으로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단기 트레이딩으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노려보실 수 있고요. 시간 내로 좀 밀렸기 때문에 시가 자리를 다시 한번 돌파하는 구간이라든지, 하방의 지지를 확인하고 뭐 그런 자리를 본다든지, 아직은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. 이쪽 코로나 관련주 쪽은. 그래서 한국 BNC도 오늘 시세가 좀 나오다 말았는데 아직 저항선 자리는 돌파가 안 나왔어요. 거래량은 좀 나왔는데 확실하게 좀 거래량 터지면서 저항선 자리 한 13,500원 정도 될 것 같은데, 요 정도 뚫어주게 되면은 다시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고요. 진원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오늘 0.73% 정도 상승 나왔는데 직전에 이제 저항선 자리를 아직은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또 상승은 좀 나올 수 있다. 조정이 크지 않다면은 한 번 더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종목들이나 뭐 뉴스나 좀 많이 없는데 시장이 뭐 이렇게 좀 뽑아놔도 당일날 아침에 좀 강한 종목들이 좀 바로 슈팅 나왔다 빠지고, 또 오후장에 또 갑자기 올랐다가 뭐 종가 전에 좀 흔들고 뭐 이런 식의 움직임이 좀 많아서 테마주 매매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. 특히 데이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 조금 들어오고 상승률 조금 나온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매도 물량 나오거든요. 그래서 FOMC 전까지는 일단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고요. 뭐 장이 좀 밀려서 시작할 것 같은데 최근에 우리 시장이 좀 강세를 좀 보였는데, 잘 마무리 좀 됐으면 좋겠네요. 네, 이번 영상 이어서 마무리 좀 짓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